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지금은 밤 열한 시 십사 분입니다. 그 오늘은 뻔뻔해집시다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사회는 뻔뻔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정치인들, 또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인들, 돈을 벌기 위해서 뻔뻔합니다. 너무너무 뻔뻔합니다. 정말로 한없이 뻔뻔합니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세금을 안 내고 덜 내고 자식들한테 넘겨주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뻔뻔한 짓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재벌치고는 형무소 안 갔다 온 사람이 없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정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인들 뻔뻔한 거 보십시오. 여기서 하나 둘 뭐 말로 열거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기야 북쪽에 있는 사람들 뻔뻔한 것에 비하면 또 사실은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양반인지도 모릅니다. 저희의 정치체제가 잘못돼가지고 수십만의 사람 혹은 뭐 일, 이백만의 사람을 굶어 죽여 놓고, 물론 그 이전에 오십오 년, 육십 년 전에 육이오를 일으켜서 동족을 또 몇백만을 죽였습니다만은, 그건 뭐 오래된 이야기라서 뭐 지금은 이야기하기가 좀 그렇기도 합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도 온 국민을 배고프게 하면서 뻔뻔하게 강도 같은 짓을, 짓을 하면서 통치를 합니다. 그렇게 뻔뻔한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뭐 뻔뻔한 거를 따지자면 미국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세계를 통치하려고 하는 천조국이란 미국도 뻔뻔하게 이를 데 없습니다. 세상에 참 뻔뻔한 사람 많습니다. 뻔뻔한 사람 천주입니다. 그런 가운데 너무너무 양심적이고 착하고 책에서 배운 대로 남한테 죄를 못 짓고 그렇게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말을 달리 바꿔서 해보면 착하고 뻔뻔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사회에서 경쟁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잘해서 뭐 과학자가 된다든지 교수가 된다든지 뭐 이렇게 발명가가 됐으면 잘 살겠지만, 특출난 머리도 없고 좋은 두뇌도 갖지 못했고 그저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왔는데, 책에서 가르치는 대로 시키는 대로 살아왔는데 뻔뻔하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사주를 보면 사주가 대단히 일간이 좀 약합니다. 평균적으로 일간이 사주의 중심이 되는 일간, 내, 내가 약합니다. 사주의 판세를 휘어잡지 못합니다. 뻔뻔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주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나는 좀 뻔뻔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주 보러 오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 일간이 약하고 심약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양심적입니다. 이 정치인들, 돈 번 큰 사업가들, 사기꾼들, 형무소를 들락거리면서도 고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범죄자들, 그 사람들 사주가 강합니다. 그리고 무지무지하게 뻔뻔합니다. 그런데 힘들게 살고 돈을 적게 벌고 하청민으로 사는 사람일수록 뻔뻔하지 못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표현을 뻔뻔하다고 했습니다만 당당해질 필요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고개를 들고 당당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어렵게 전개되니까 점점 더 위축이 되고 고개를 숙이고 삽니다. 뻔뻔하다는 표현이 조금 잘못됐다면 당당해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당당해져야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똑바로 눈을 뜨고 쳐다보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늙어서 병들어서 뭐 죽는 거야 어떡하겠습니까? 그거는 내나 남이나 똑같지 않겠습니까? 그때 되면 판단도 못할 것이고 당당하지 못할 것이고 초라한 모습으로 죽겠지요. 그럼 늙어서 뭐 지금보다 더 늙어서 죽는 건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나 젊은 분들이 이 사회에서 살아가면 힘이 없고 사업에 실패하고 하는 일도 안 되고 고개도 잘 못 숙입니다. 당당하게 말도 못합니다. 뻔뻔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당당하게 할 말 하고 주장할 거 주장하고 또 사업 계획이든지 남의 밑에 가서 들어갈 가서 일할 계획이든지 머리를 구상하면서 당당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뻔뻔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더라도 비굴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비굴해지면 내 사주가 풀리지 않습니다. 내가 혼란스럽고 당당하면, 혼란스럽고 힘들면 날이 조금만 풀리면 한강변에 가서 걸으십시오. 수성천변에 가서 걸으십시오. 광안리에, 광안리에 가서 해변가에서 걸으십시오. 대전에서, 대지, 대구에서, 광주에서, 춘천에서 물길을 따라서 걸으십시오. 머리가 차워, 차가워지면서 정신이 번쩍번쩍 들 수 있습니다. 일주일, 열흘, 매일 한 시간씩만 걸으십시오. 당당해지고 뻔뻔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저 회사에서 직장생활 할 때 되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된다고 생각하고 밀어붙여서 앞으로 당당히 나가라. 강하게 나가라. 그런 소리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된다고 생각해라. 무조건 긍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도 사실은 없습니다. 안 되는 것 뻔히 아는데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밀어붙이면 내가 부러질 뿐입니다. 회사나 조직이 그렇게 나를 앞장 세워서 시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 말을 들으면 내가 부러집니다. 내가 죽습니다. 속으로 뻔뻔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 말 들으면 내가 완전히 작, 박살이 나는데 난 그렇게 못하겠다 싶으면 반항은 하지 않더라도 속으로 뻔뻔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못한다. 그렇게 하면 내가 박살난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앞으로 전, 전진해야 된다, 나아가야 된다, 물러서면 안 된다, 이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전쟁의 이야기를, 뭐는 저는 전쟁에 가서, 전쟁터에 가서 총을 들고 실제 전쟁을 해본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전쟁에 가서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돌격 앞으로 하고 제일 앞장섰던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대포가 쏟아지고 적의 총탄이 쏟아지고 고개를 쳐박고 제일 일 번으로 돌격하지, 돌격했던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고개를 쳐박고 숨어있던 사람은 안 죽었습니다. 물론 열심히 전쟁터에서 싸우시고 제일 앞장서 싸우셨는데도 싸우셔서 공을 세우신 분으로 생존자가 있다면 그분에게는 용서를 빌겠습니다. 사죄를 빌겠습니다. 그러나 확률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이 차 대전 때 일본군이 그 태평양 여러 섬에 가서 있는데 고개를 쳐들고 앞으로 나갔던 사람, 미군하고 전투하게 나갔던 사람은 전부 다 죽었다는 겁니다. 고개를 쳐박고 총도 한 몇 발 쏘지 않고 그냥 흙 밑에서 머리를 숨겨, 숨기고 있었던 사람은 살았습니다. 아마 육이오 때도 그랬을 겁니다. 뭐 철의 삼각지대에서 제일 앞장서서 제일 앞에 돌격했던 사람은 다 죽, 거의 구십 퍼센트 죽었을 겁니다. 요령껏 안 죽으려고 애썼던 사람, 좀 뻔뻔하지만 그랬던 사람은 살아남았을 겁니다. 나는 돌격 앞으로 하다가 총 맞아가 부상돼가 목숨만 번지고 살았는데 나는 제일 앞에 앞장섰다. 그런데 이놈 너 말을 함부로 하는구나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확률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총과 포가 쏟아지는데 제일 앞, 앞장서면서 가면 제일 먼저 맞고 죽죠 뭐. 뒤에 따라간 사람이 살아남는 거죠. 살아남기 위해서 뻔뻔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권력을 잡았던 위정자들, 정치해가지고 권력을 잡았던 위정자들 뻔뻔하기 그지없습니다. 돈 많이 벌었던 사람 전부 뻔뻔하기 그지없습니다. 유명한 교수가 됐다는 사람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이 뻔뻔한 사람이 많습니다. 자기의 학문적인 업적으로 유명한 교수가 된 사람보다는 뻔뻔해서 교수가 높이 더 올라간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대학의 총장도 되고 교수도 된 사람이 더 많다는 겁니다. 공무원도 그렇습니다. 아래 위에 적당하게 교제를 잘하고 뇌물질도 잘하고 했던 사람이, 뻔뻔했던 사람이 출세한 사람이 더 많은, 많다는 겁니다. 서민들은 뻔뻔하지 못하기 때문에 괴로워하는 겁니다. 약간은 뻔뻔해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뻔뻔해지십시오. 뻔뻔해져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죄 짓지 않고 살아온 우리, 우리 서민들은 지금 뻔뻔해져도, 조금은 뻔뻔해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개 들고 당당하게 세상 살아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머리 아프고 힘들면 걸어보십시오. 여기 위에 있습니다. 위에. 예, 위에. 걸어보십시오. 그러면 모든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마음이 정리가 됩니다. 한 달만 걸으면 해결됩니다. 무당한테 가지 마세요. 백일기도 하지 마세요. 삼천배 절에 가서 하지 마세요. 걸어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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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거의 모든 것은 거의 아주 심한 정신병 이런 것이 아니면 해결됩니다. 걸어보시고 뻔뻔해지시고, 뻔뻔한, 뻔뻔해져야 남한테 내 자신을 살기 위한 내 당당함을 뻔, 당당함을 부여하기 위해서 뻔뻔해지자는 겁니다. 거래를 하면서 돈을 백만 원 빌렸는데 안 빌렸다고 오리발 흔들면서 이런 식으로 뻔뻔해지라는 것은 아닙니다. 돈 빌려가지고 해외로 도망가가지고 십 년, 십오, 십오 년 만에 돌아와서 나는 십오 년 전에 너한테 빌린 것 없다고 오리발 흔드는 이런 식으로 뻔뻔해지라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뻔뻔해지면 우리 모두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참, 또 하나 팁. 날씨가 추우면 강변이고 이런 데 못 가시면 전철역 승강장 그 개찰구 들어가기 전에 뭐라고 그럽니까? 그 대합실에 가서 그러십시오. 보통 백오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가 됩니다. 보통 전철역에는 뭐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삼 번 출구, 사 번, 최소한 출구가 네 개는 있는데 동쪽 출구에서 서쪽 출구 혹은 남쪽 출구에서 북쪽 출구 쪽에, 쪽으로 가는 거리가 대합실이 백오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는 됩니다.
왕복이면 삼백 미터에서 사백 미터입니다. 열 번만 걸으면 사 킬로미터입니다. 열 번, 열다섯 번 걸으면 한 시간 정도 걸을 수 있습니다. 왕복, 왕복으로. 건강하셔서 뻔뻔하게 되시기를 기원드리는 바입니다. 저도 뻔뻔하게 좀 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라타로였습니다.